자, 이게 프린트로 나눠준 거에서 <clears throat> 이쪽이냐, 예, 산과 염기 구십칠 쪽에 십육 번부터
네.
<clears throat> 보겠습니다. 십육 번부터 음, 산성 용액에 염기성 용액을 넣을수록 산성 용액은 점점 강해진다. 그건 아니죠.
음.
그 다음에 염기성 용액에 산성 용액을 넣을수록 염기성이 점점 약해진다. 이게 맞죠? 서로 중화 반응이 되면서 염기성이 약해지고, 묽은 염산을 육 회 이상 계속 넣으면 푸른색 계열로 변한다. 근데 지금 처음에 어떻게 했냐면 수산화 나트륨에, 수산화 나트륨 염기성입니다. 염기성. 수산화 나트륨에 수산화 나트륨 이십 밀리리터에 염산을 넣는 건데, 염산은 산성이고, 근데 오 회씩 육 회 넣으면은 어, 아, 안 켜져 있어요? 아, 다른, 다른 거구나. <clears throat> 자, 그 염산을 오 회씩 육 회 넣으면 이게 삼십 밀리리터 들어오는 거잖아.
네.
그러면 산성이 더 강하기 때문에 양배추 지시약이 산성에서는 붉은색 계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푸른색이 아니라 붉은색 계열로 바뀌는 거죠. X. 삼각 플라스크에 묽은 수산화나트륨 용액을 이십 밀리리터 넣고 자주색 양배추 시약을 떨어뜨리면 노란색이다. 이 노란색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염기성이 되게 강할 때는 노란색이 되거든요. 그래서 노란색이 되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자, 속이 쓰릴 때 제산제를 먹는 까닭은, 자, 산성인 위산 때문에 염기성인 제산제를 먹어야 돼요. 염기성. 그럼 중화 반응이 되면서 산성이 약해지게 집니다. 그 염기성 먹는 거고요. 산성 용액과 염기성 용액을 이용한 예에 대한 설명이 아닌 거. 된장찌개에 간장을 넣어 간을 맞춘다. 이거는 아니고, 그 다음에 생선을 손질한 도마를 식초로 닦아낸다. 생선 비린내가 염기성인데 식초가 산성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식초 닦아내면 비린내가 좀 사라지고, 욕식 청소할 때 표백제를 사용한다. 뭐 이건 아니고, 근데 표백제는 이제 염기성이긴 한데 염기성이 단백질을 녹이는 성질이 있어서 쓰는 거지 산성하고 염기성의 반응은 아니야. 근데 이건 또 맞아요. 이건 어렵네. 변기 청소할 때 변기용 세제는 산성이고 변기 그 묻은 때는 염기성이야. 그 오줌이나 뭐 그런 거는 염기성입니다. 염기성.
이걸 그냥 이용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는 산과 염기의 반응이 일어나요. 그 변기에 묻어있는 때는 그런 뭐 오줌 성분이나 그런 게 염기성이야. 근데, 근데 변기용 세제는 산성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섞으면 중화 반응이 일어나고, 욕실 청소할 때는 단백질을 녹이는 건데 단백질은 산성이 아니기 때문에
음.
염기성으로 사용하는 거야. 근데 이거는 이제 단백질은 산성이라고 산성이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근데 이거 아닌 거 보면.
아, 아닌 거 고르는 거야? 아, 그러네. 아닌 거 고르는 거군요. 그러면 이제 기역하고 디귿 고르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리트머스 종이랑 요구르트인데 푸른 리트머스 종이가 붉게 변한 거거든요. 음, 그러면 요구르트는 산성이라는 거고, 어, 그래서 미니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가 붉은색으로 변했으니까 산성 용액이다. 미니 말 맞고요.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가 붉은색 변했기 때문에 염기성이다. 아니고, 아니죠. 진홍이 얘기도 틀립니다. 미니 말이 맞아요. 자, 치약이 어, 염기성입니다. 네, 염기성 이기 때문에 양치질을 하면 입속에 산성 물질을 없애서 세균의 활동을 제, 억제하는 거예요. 근데 치약은 지금 붉은 리트머스 종이가 푸른색으로 변했고, 페놀프탈레인 용액이 이제 붉은색으로 변했으니까 염기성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음. 지시약의 색깔 변화로 염기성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서술형 문제. 어, 식초는 투명하긴 한데, 투명한데 연한 노란색이고, 레몬즙은 불투명하고 노란색이고요. 사이다와 석회수는 투명하고 무색입니다.
그 다음에 사이다와 석회수. 사이다는 산성이고요. 석회수는 염기성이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구분할 수 있는 방법 한 가지 쓰시오. 뭐 페놀프탈레인 용액 이런 거 사용하면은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떨어뜨렸을 때 붉은색으로 변하면 석회수입니다. 붉은색은 석회수, 무색은 사이다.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삼 번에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가 붉게 변하면 그러면 산성이고요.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가 푸르게 변하면 그러면 이제 염기성이죠.
사 번에 음, 지금 양배추 시약 떨어뜨렸고요. 붉은색 계열로 변한 식초. 그래서 이제 산성 용액을 모두 골라 쓰라고 되어 있고요. 어, 산성 용액은 식초, 레몬즙, 사이다, 묽은 염산이다. 왜 그런지 쓰라라고 했는데 붉은색 계열로 변하면은 그런 거죠. 예. 양배추 시약이 붉은색일 때 산성이다. 양배추 시약이 붉은색일 때 산성입니다. 그 다음에 자, 기역을 비커에 두고 두부를 넣었더니, 두부가 원래 단백질이거든요, 성, 성질이. 그랬더니 뿌옇게 흐려졌다, 녹았다라는 소리고요. 근데 그러면 이제 기역 용액은 기역 용액은 염기성이거든요. 근데 대리석 조각을 넣었을 때 대리석 조각하고는 변화 없어요. 을 넣었을 때는 변화가 없습니다. 염산 누출 사고 현장에서 염기성인 소석회를 뿌리면, 근데 이와 같이 우리 생활에서 염기성 용액을 이용하는 예 한 가지. 그러면 이제 그 산성이 줄어들기 때문에 소석회를 뿌리는 거고, 염기성 용액을 이용하는 예는 뭐, 뭐 있을까? 제산제 먹는 거 있겠다. 예. 속이 쓰릴 때 염기성인 제산제를 먹는다.
자, 묽은 염산 이십 밀리리터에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을 넣고 묽은 수산화나트륨 수용액 오 밀리리터씩 칠 회를 넣었을 때 지시약의 색깔 변화를 써라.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처음에는 붉은색이었고요. 처음에는 붉은색이었다가 점차 이제 중성이 되니까 이제 자주색으로 바뀌고, 자주색으로 변하고, 칠 회를 넣었다라는 건 삼십오 밀리리터 넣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염기성으로 가거든요. 어, 나중에는 노란색까지도 됩니다. <clears throat> 묽은 염산보다 훨씬 많이 넣었기 때문에. 저 팔 번. 다음은 물에 녹인 치약을 리트머스 종이를 묻힌 결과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가 푸르게 변했잖아요. 그러니까 치약은 염기성이고, 음, 염기성에다만 쓰면 되겠다. 페놀프탈레인 용액은 빨간색으로 더 바뀌고 붉은 리트머스 종이는 푸른색으로 바뀌었기 때문이다. 이걸 쓰면 돼요. 이 실험 결과를 쓰면 됩니다. 붉은 리트머스 종이가 푸른색으로 하고 페놀프탈레인 용액이 붉은색으로 변하였기 때문이다. 뭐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더 없죠? 근데 시간 많이 남아서 좀 더 하겠습니다. 잠깐만. 창의 서술형 문제 좀 해볼게요.
자, 이거 창의 서술형 문제. 어, 이거 한 거 같은데? 했나요, 이거?
칠십팔.
어, 이거 하, 했던 기억이 나네?
이런. 이거 구십 쪽부터 시작이어가지고 없어요.
한 거 같은데?
음, 했어요.
그쵸, 했죠. 요거는 여기까지만 해야겠네. 네, 여기까지만 합시다.